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프리뷰 국내 1위 이도사입니다. 매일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한 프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조합픽은 결장자 및 최종 리스크까지 꼼꼼히 점검 후 가족방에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무료 가족방 많은 참여 바랍니다. 10월 17일, 10월 18일 해외 축구, K리그, J리그 분석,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목차를 확인해주세요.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대 시드니 FC. 코멘트. 시드니 FC는 장거리 원정 피로로 인해 경기 후반 체력 저하가 불가피하다. 애들레이드는 전방 압박과 홈경기 템포를 유지하며 공격 전환 속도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것이다. 결국 전술적 완성도와 체력 밸런스의 차이로 인해 애들레이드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애들레이드 승, 강추. 핸디, 애들레이드 승, 언오버, 오버. 비셀고베 대 가시마. 핵심 포인트. 엘베르와 후나바시의 클래식 윙 돌파가 풀백을 벌려 cutback 각도를 꾸준히 만든다. 스즈키의 니어 침투 타이밍은 박스 내 최단거리 마무리 루트를 보장한다. 비셀고베는 중앙 점유는 좋지만 측면 수비 각도와 리커버리 타이밍이 흔들릴 수 있다. 측면폭 확장과 cutback 재현성, 전환 속도의 합이 높은 쪽이 유리하며 그 구조는 가시마가 한 수이다. 코멘트. 가시마는 터치라인 돌파와 날카로운 cutback을 반복 재현하며 박스 내 기대값을 누적할 것이다. 비셀고베는 중앙 점유로 균형을 잡겠지만 폭을 넓힌 속도전에선 측면 리커버리가 숙제로 남는다. 결국 cutback 루틴의 완성도와 니어 타점에서 앞서는 가시마가 원정에서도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전술적 상성이 결과를 설명해준다. 추천 배팅, 일반, 가시마 승, 강추. 핸디, 가시마 승, 언오버, 언더. 산프레체 히로시마 대 FC 도쿄. 핵심 포인트. 히로시마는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지만 마무리 완성도가 낮아 결정력이 부족하다. FC 도쿄는 김승규의 반사신경과 슈퍼세이브 능력으로 수비 밸런스를 유지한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수비 안정감이 균형을 맞추며 무득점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점유율 싸움과 슈퍼세이브의 균형 속에 양팀의 전술이 맞물리며 승부는 결국 무승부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코멘트. 히로시마는 공격 템포를 높이려 하지만 김승규의 반응 속도와 수비 집중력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도쿄는 조직적인 수비와 역습 타이밍을 유지하며 결정적인 실점을 막아낼 것이다. 결국 이 경기는 김승규의 안정적인 세이브 능력이 경기 균형을 끝까지 유지시키며 무승부로 흐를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강추. 핸디, FC 도쿄 승, 언오버, 언더, 강추. 브리즈번 로어 대 맥아서 FC. 마무리 코멘트. 브리즈번 로어는 빠른 전환과 정교한 침투 타이밍으로 맥아서의 포백을 지속적으로 공략할 것이다. 맥아서 FC는 체력 저하와 수비 라인의 커버 문제로 후반 집중력 유지가 어렵다.
결국 공격 효율과 템포 유지에서 브리즈번이 확실히 앞서며 홈에서 주도권을 잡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브리즈번 로어 승 강추. 핸디 브리즈번 로어 승 언오버 오버. 유니온 베를린 대 뮌헨글라드바흐. 코멘트. 우니온 베를린은 화려함보다는 실리를 우선시하며 전술의 효율성과 압박의 정확도로 상대를 압도한다. 글라트바흐는 이러한 타입의 상대에게 약한 전적을 반복해왔고 전술적 상성에서도 밀린다. 결국 이번 경기는 실리 축구의 완성도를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이며 우니온 베를린이 홈에서 승리를 거머쥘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우니온 베를린 승 강추. 핸디 우니온 베를린 승 언오버 언더. PSG 대 스트라스부르. 핵심 포인트. PSG는 뎀벨레의 침투와 바르콜라의 돌파, 루이스의 빌드업으로 공격 템포를 완벽히 주도한다. 스트라스부르는 후반 체력 저하로 인해 세컨드 커버 타이밍이 붕괴되는 약점을 안고 있다. 후반 교체 카드로 이강인이 투입되면 PSG의 전환 속도는 한층 더 가속화될 것이다. 전술 완성도와 체력, 전환 속도 모두 PSG가 우위에 있다. 경기의 리듬은 파리의 손에 있다. 코멘트. PSG는 압박 회피 능력과 공격 템포의 유연함에서 리그 최고 수준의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다. 스트라스부르는 수비 라인 간격 유지가 불안하고 전환 구간에서 집중력 저하가 뚜렷하다. 후반전 교체로 투입될 이강인이 공격의 리듬을 완전히 바꾸며 PSG가 홈에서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다. 경기 흐름과 전술 밸런스 모두 PSG의 계획 안에서 흘러갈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파리 생제르맹 승 강추. 핸디 파리 생제르맹 승 언오버 오버 강추. 미들즈브러 대 입스위치타운. 코멘트. 미들즈브러는 3백의 조직력과 빠른 전환 템포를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것이다. 입스위치는 수비 전환이 늦고 포백 간격이 흔들려 역습 상황에서 실점 확률이 높다. 결국 미들즈브러는 실리적 운영과 전술적 완성도를 통해 입스위치를 압박하며 홈에서 확실한 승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3백의 견고함과 정광석화 같은 역습이 이번 경기의 결정적 무기가 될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미들즈브러 승 강추. 핸디 미들즈브러 승 언오버 언더. 오비에도 대 에스파뇰. 코멘트. 오비에도의 3백 수비는 전환 속도와 커버 타이밍에서 불안 요소가 크다. 반면 에스파뇰은 페르난데스의 전술적 움직임으로 중원을 장악하며 볼점유율을 안정적으로 이어갈 것이다. 후반으로 갈수록 오비에도의 체력 저하가 드러나면서 경기 주도권은 에스파뇰에게 완전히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결국 볼 소유율을 통한 경기 조율 능력에서 앞서는 에스파뇰이 웃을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에스파뇰 승 강추. 핸디 에스파뇰 승 언오버 오버. 오카야마 대 세레소 오사카. 코멘트. 이 경기는 전술 구조 자체가 승패의 방향을 결정짓는다. 오카야마는 3백의 한계로 인해 측면에서 지속적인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반면 세레소 오사카는 루카스 페르난데스와 카가와를 중심으로 한 유기적인 전개로 경기 흐름을 장악할 것이다.
결국 측면 싸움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세레소 오사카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세레소 오사카 승, 강추. 핸디 세레소 오사카 승, 언오버, 오버. 이와키 대 에히메. 코멘트. 이와키는 타니무라의 위치 감각과 이시와타리의 중거리 슈팅 옵션으로 공격 전개에 다양한 변화를 줄 것이다. 시바타의 오버래핑과 측면 전개까지 더해지면 홈에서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히 쥘 수 있다. 반면 에히메는 라인 간격이 무너지고 전환 템포가 떨어지면서 후반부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 저하가 불가피하다. 결국 경기의 리듬과 완성도에서 한 수 위의 이와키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이와키 승, 강추. 핸디 이와키 승, 언오버, 오버. 오미야 대 후지에다. 코멘트. 오미야는 스기모토의 측면 침투와 후지이의 문전 마무리가 결합되며 공격 효율이 극대화되고 있다. 코지마가 중심을 잡아주며 전환 템포를 유지하기 때문에 경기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진다. 후지에다는 리커버리 속도와 공격 연계 모두에서 밀리며 경기 후반 체력 싸움에서도 열세가 예상된다. 결국 측면 돌파와 전환 템포에서 완성도를 보이는 오미야가 홈에서 확실히 웃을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오미야 승, 강추. 핸디 오미야 승, 언오버, 언더. 사간도스 대 아키타. 코멘트. 사간도스는 실브카의 파워풀한 돌파와 하프스페이스 점유를 앞세워 경기 내내 압박을 유지할 것이다. 아키타는 측면 수비 간격이 무너지고 전환 템포에서 밀리며 반격 기회를 만들기 어렵다. 결국 이 경기는 사간도스의 피지컬 우위와 공격 밸런스가 완벽히 작동하며 홈에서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다. 실브카의 존재감이 곧 경기의 방향을 결정지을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사간도스 승, 강추. 핸디 사간도스 승, 언오버, 언더. 울산현대 대 광주FC. 코멘트. 울산은 감독 교체 후에도 경기력 회복의 기미가 없고 내부 혼란이 경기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고 있다. 광주는 전술적 짜임새와 조직력 면에서 한 수 위의 팀으로 울산의 약점을 정확히 공략할 수 있다. 라인 간격이 무너진 울산의 수비 구조를 광주의 속도와 전환이 허물며 원정에서도 충분히 승부를 뒤집을 흐름이다. 이번 경기는 이정효 감독의 전술적 완성도가 울산의 불안정한 수비를 압도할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광주FC 승, 강추. 핸디 광주FC 승, 언오버, 언더, 강추. FC 서울 대 포항스틸러스. 코멘트. 서울은 야잔의 공백으로 인해 수비라인 전체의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다. 반면 포항은 기성용의 동기부여와 오베르단의 템포 조율을 통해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쥘 가능성이 높다. 이호재의 제공권과 미드필더 라인의 패스 밸런스까지 고려하면 포항이 압박과 전환에서 완벽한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인다. 결국 이번 경기는 포항이 체력과 전술 완성도에서 앞서며 서울 원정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포항 스틸러스 승, 강추. 핸디 포항 스틸러스 승, 언오버, 오버, 강추. 대전 하나시티즌 대 제주FC. 코멘트. 대전은 복귀 자원들의 시너지로 공격 밸런스가 완전히 살아났고 전술 구조가 안정됐다.
반면 제주는 임시체제 속에서 조직력과 수비 집중력 모두 무너진 상태다. 결국 경기 주도권과 심리적 우위를 모두 확보한 대전이 홈에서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대전승, 강추. 핸디, 대전승, 언오버, 오버, 강추. 전북현대 대 수원FC. 코멘트. 전북은 타점 높은 공격 루트와 크로스 집중 전략으로 수원의 중앙수비 약점을 노린다. 수원은 반격 흐름을 가져가려 하지만 제공권 전쟁에서 밀릴 여지가 크다. 결국 전북이 홈 이점과 전술 흐름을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전북승, 주력. 핸디, 전북승, 언오버, 오버, 강추. 대구FC 대 강원FC. 코멘트. 대구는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과감한 전진 전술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 대가는 수비 뒷공간 노출이며 강원의 빠른 전환과 결정력 있는 역습 루트는 이를 완벽히 파고들 구조다. 정경호 감독의 실리적인 경기 운영과 김대원의 폭발적인 스피드가 조합되면 강원이 원정에서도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 경기는 절박함보다 완성도가 승부를 가르는 경기다. 추천 배팅, 일반. 강원FC 승, 강추. 핸디. 강원FC 승, 언오버, 오버. FC 안양 대 김천상무. 코멘트. 안양의 연계축과 김천의 측면 속도가 맞물리지만 두 팀 모두 리스크 관리에 무게를 둘 가능성이 크다. 라인업 발표 전까지 변수는 남아있으나 운영의 보수성이 득점 변수를 묶어두는 그림이 예상된다. 결국 마지막 15분에도 양팀은 안전한 선택을 우선하며 균형을 깨지 않는 결과로 마감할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강추. 핸디. FC 안양승, 언오버, 언더, 강추. 도쿄베르디 대 니가타. 코멘트. 도쿄베르디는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세컨드볼 장악에서 확실한 우위를 보이고 있다. 소메노와 메시노의 연계는 박스 근처에서 날카롭게 살아나고 후쿠다가 중심을 잡으며 템포를 완벽히 조율하고 있다. 반면 니가타는 수비 간격과 라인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로 압박 타이밍이 맞지 않아 경기 내내 불안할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도쿄베르디가 홈의 리듬과 전술 완성도를 앞세워 주도권을 쥐는 흐름으로 이어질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도쿄베르디 승, 강추. 핸디, 도쿄베르디 승, 언오버, 언더. 마치다 대 후쿠오카. 코멘트. 마치다는 실리적 운영을 통해 상대를 유인한 뒤 한 번의 전환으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든다. 후쿠오카는 실리적 팀을 상대로 약점을 반복적으로 노출해왔으며 세밀한 전개에서 차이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 후반 나상호의 투입 타이밍까지 더해지면 마치다는 홈에서 경기 흐름을 완전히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마치다의 효율적 역습이 승부를 결정지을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마치다 승, 강추. 핸디, 마치다 승, 언오버, 언더. 가와사키 대 시미즈. 코멘트. 가와사키는 포백 기반의 안정된 수비 라인을 중심으로 에리손의 결정력과 다치바나다의 배급력을 극대화하고 있다. 시미즈는 3백의 간격 문제와 전환 속도 저하로 인해 경기 중반 이후 수비 균형이 무너질 위험이 크다.
결국 홈에서 전술적 안정감을 앞세운 가와사키가 경기의 리듬을 지배하며 승리로 연결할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가와사키 승, 강추. 핸디 가와사키 승, 언오버, 오버. 요코하마 마리노스 대 우라와. 코멘트. 요코하마는 시즌 내내 수비 불안이 이어지며 라인 유지 실패로 실점을 반복하고 있다. 반면 우라와는 공격 루트가 다양하고 측면에서 중앙으로의 전환 타이밍이 완성도 높다. 특히 마스오와 구스타프손의 연계는 요코하마의 수비 간격 붕괴를 유도할 수 있다. 전술 밸런스와 공격 전개 효율성에서 우라와가 확실히 앞서 있으며 원정에서도 승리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우라와 승, 강추. 핸디, 우라와 승, 언오버, 오버. 요코하마 FC 대 나고야. 코멘트. 요코하마 FC와 나고야 모두 공격보다는 안정적인 수비 밸런스를 우선시하고 있다. 공격 전환에서의 완성도 부족, 피니싱 정확도의 저하, 전술적 속도감 부재가 공통적인 문제다. 그 결과 경기 전체가 루즈하게 흘러가며 전형적인 승부 없는 흐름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수비 조직력은 유지하겠지만 공격 완성도에서 승부를 가를 만큼의 차별점은 없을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강추. 핸디, 나고야 승, 언오버, 언더, 강추. 감바오사카 대 가시와. 코멘트. 이 경기는 전술 상성 차이가 뚜렷한 매치업이다. 감바오사카는 점유를 유지하려 하지만 상대의 빠른 역습에 라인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가시와 레이솔은 안정된 수비 조직을 유지하며 소수 찬스로 효율적인 공격을 완성할 것이다. 결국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무기가 완성된 가시와 레이솔이 감바오사카의 허점을 정확히 찌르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가시와 승, 강추. 핸디, 가시와 승, 언오버, 오버. 웨스턴 원더러스 대 멜버른 시티. 코멘트. 웨스턴 시드니는 측면 돌파와 cutback 전개를 완성도 높게 이어가며 경기의 흐름을 압도할 것이다. 반면 멜버른 시티는 수비 간격 유지 실패로 인해 후반으로 갈수록 공간이 열릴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는 홈의 웨스턴 시드니가 전술 완성도와 전환 리듬에서 앞서며 공격적인 전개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웨스턴 시드니 승, 강추. 핸디, 웨스턴 시드니 승, 언오버, 오버, 강추. 이와타 대 도쿠시마. 코멘트. 이번 경기는 전술적 디테일보다 구조적인 간격 유지 싸움이다. 주빌로는 측면 간격이 무너지며 수비 밸런스가 흔들리고 도쿠시마는 그 틈을 주앙 빅토르를 통해 집요하게 공략할 것이다. 공격 템포와 압박 전환 속도에서 도쿠시마가 한 수이다. 결국 포켓 공간에서의 결정력이 차이를 만들어내며 도쿠시마가 원정에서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도쿠시마 승, 강추. 핸디, 도쿠시마 승, 언오버, 오버, 강추. 바렌나 나가사키 대 고후. 코멘트. 나가사키는 홈에서 강한 압박과 세트피스 완성도로 상대를 압도하는 팀이다. 야마사키의 니어 포스트 침투, 마테우스 제주스의 드리블 돌파, 마스야마의 빌드업 전환이 절묘하게 맞물린다.
반면 고흐는 전환 속도와 수비 커버 범위가 좁아 나가사키의 압박을 버티기 어렵다. 결국 홈의 에너지와 전술적 디테일이 겹치는 이번 경기는 나가사키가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나가사키 승, 강추. 핸디. 나가사키 승, 언오버, 오버. 멜버른 빅토리 대 오클랜드 FC. 코멘트. 오클랜드는 현대적인 점유 중심 전술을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완벽히 가져올 것이다. 반면 멜버른은 압박 회피와 중원 전환에서 지속적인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한 오클랜드의 밀집형 전개가 경기 흐름을 지배할 것이며 결국 승리의 향방은 오클랜드로 기울 전망이다. 조직력, 압박 완성도, 공격 리듬까지 모두 오클랜드의 우세가 뚜렷하다. 추천 배팅, 일반. 오클랜드 FC 승, 강추. 핸디. 오클랜드 FC 승, 언오버, 오버, 강추. 퍼스글로리 대 웰링턴 피닉스. 코멘트. 웰링턴은 일본인 듀오의 전개 중심으로 경기 리듬을 완벽히 통제할 것이다. 퍼스는 수비 집중력은 유지하겠지만 압박 타이밍이 느려 공격 전환이 매끄럽지 않다. 결국 웰링턴이 효율적인 점유와 날카로운 마무리로 승점 3점을 챙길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웰링턴 피닉스 승, 강추. 핸디. 웰링턴 피닉스 승, 언오버, 오버. 노팅엄 대 첼시. 핵심 포인트. 첼시는 가르나초 페드로 네투 중심의 아이솔레이션 전술로 측면 돌파 완성도를 극대화 중. 노팅엄은 풀백의 1대1 방어력과 커버 타이밍 문제로 측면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엔소의 전진 패스와 양측면 침투의 연계로 첼시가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할 흐름이다. 전술 구조, 전력 차이, 그리고 개인 돌파 능력까지 감안하면 이 경기는 첼시가 끊어낼 타이밍이다. 코멘트. 첼시는 아이솔레이션 전술의 완성도를 통해 공격의 방향성을 명확히 하고 있다. 양측면에서의 돌파와 cutback 루트는 노팅엄의 수비 구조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하다. 결국 측면 돌파의 빈도와 전개 속도에서 첼시가 우위를 점하며 원정에서도 주도적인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첼시 승, 강추. 핸디, 첼시 승, 언오버, 오버. 세비야 대 마요르카. 코멘트. 세비야는 홈에서의 템포 유지력과 전방 압박 완성도로 마요르카를 몰아붙일 것이다. 마요르카는 장거리 이동으로 인한 피로 누적이 심해 후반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패턴을 벗어나기 어렵다. 결국 전술 완성도와 체력 관리 모두에서 세비야가 우위를 점하며 홈에서 확실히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세비야 승, 강추. 핸디, 세비야 승, 언오버, 언더. 레체 대 사스올로. 코멘트. 레체는 풀백의 공격적 움직임 이후 뒷공간 리커버리가 늦어 수비 밸런스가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반면 사스올로는 베라디와 볼로카의 측면 침투 루트를 통해 공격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할 것이다. 결국 전술 완성도와 결정력의 차이가 경기 결과를 가를 것이며 사스올로가 원정에서 승점을 확실히 챙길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사스올로 승, 강추. 핸디, 사스올로 승, 언오버, 언더. 피사 SC 대 엘라스베로나. 코멘트. 피사는 마이스터와 트라모니의 유기적 연계를 통해 위협적인 공격을 전개하겠지만 변화 부족이 아쉽다. 베로나는 지오바네와 세르다르의 스위칭 플레이로 대응하겠지만 수비 집중력이 흔들릴 여지가 있다. 결국 두 팀은 전술적으로 맞물리는 구도를 형성하며 서로의 장점을 지워버릴 것이다. 이번 경기는 전술 밸런스가 완벽히 맞물린 상황 속에서 팽팽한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강추. 핸디, 엘라스베로나 승, 언오버, 언더. 마인츠 05 대 레버쿠젠. 코멘트. 마인츠는 3백 수비의 간격이 무너진 상태에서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다. 반면 레버쿠젠은 텔라와 안드리히의 연계 플레이를 통해 페널티박스 안쪽 침투를 완성도 높게 이어간다. 시크의 결정력까지 더해진다면 공격 효율은 더욱 치명적이다. 결국 이번 경기는 전술 완성도, 공격 루트, 밸런스 모든 면에서 레버쿠젠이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레버쿠젠 승, 강추. 핸디, 레버쿠젠 승, 언오버, 언더. 라이프치히 대 함부르크. 코멘트. 라이프치히는 공격 전환과 하이프레싱의 완성도가 높고 교체 자원까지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 반면 함부르크는 강팀 원정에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전환 시 패스 정확도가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력 차이와 경기 운영 능력에서 앞선 라이프치히가 압박과 속도로 상대를 제압하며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라이프치히 승, 강추. 핸디, 라이프치히 승, 언오버, 오버. 볼프스부르크 대 슈투트가르트. 코멘트. 볼프스부르크는 여전히 측면 리커버리 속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슈투트가르트는 이를 완벽히 읽고 노엘링의 폭발적인 돌파로 경기의 균형을 일찍 깨뜨릴 것이다. 야키치와 페라우어가 아무리 버텨도 조직적 커버가 되지 않는 한 수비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 결국 이번 경기의 중심은 슈투트가르트이며 볼프스부르크의 측면 불안이 패배의 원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슈투트가르트 승, 강추. 핸디, 슈투트가르트 승, 언오버, 오버. 쾰른 대 아우크스부르크. 코멘트. 쾰른은 제공권과 세트피스 완성도에서 리그 상위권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코너킥마다 far post 침투 루트를 활용하며 득점 패턴을 다양화시키고 있다. 반면 아우크스부르크는 세트피스 수비 집중력이 떨어져 경기 중 실점 위험이 높다. 결국 공중전과 세컨드볼 싸움에서 우위를 점한 쾰른이 홈에서 확실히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쾰른 승, 강추. 핸디, 쾰른 승, 언오버, 언더. 하이덴하임 대 브레멘. 코멘트. 하이덴하임은 수비 간격이 무너진 상태에서 경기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브레멘은 은진마의 스피드와 슈미트의 결정력이 완벽히 맞물리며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 것이다.
하이덴하임은 실점 이후 경기 템포를 회복하기 어렵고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더 떨어진다. 결국 브레멘의 압박과 하프스페이스 공략이 경기 전반을 지배하며 원정에서도 완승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브레멘 승, 강추. 핸디, 브레멘 승, 언오버, 언더. 브라이턴 대 뉴캐슬. 코멘트. 브라이튼은 안정적인 라인 유지 속에서도 템포를 주도하며 경기를 설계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뉴캐슬은 수비 조직력은 유지하지만 공격 전환의 완성도가 떨어져 득점 생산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다. 결국 루즈한 흐름 속에서도 미토마와 웰백의 한 방이 경기를 결정할 수 있으며 홈의 전술 완성도가 승리로 이어질 시나리오다. 브라이튼의 전술 밸런스는 이번 경기에서도 확실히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인다. 추천 배팅, 일반. 브라이튼 승, 강추. 핸디. 브라이튼 승, 언오버, 오버, 강추. 번리 대 리즈. 코멘트. 리즈 유나이티드는 인버티드 풀백의 전술적 완성도를 중심으로 경기 전반의 점유율을 장악할 것이다. 번리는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잃는 순간 경기의 흐름을 되찾기 어렵다. 보글과 거드먼드슨의 유기적인 스위칭이 번리의 포백 라인을 흔들며 리즈가 원정에서도 공격적인 리듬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압박 완성도와 전환 속도에서 한 수위인 리즈 유나이티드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리즈 승, 강추. 핸디, 리즈 승, 언오버, 오버. 크리스탈 팰리스 대 본머스. 코멘트. 양팀 모두 공격 루트가 단조롭고 전개 속도 또한 느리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마테타의 포스트 플레이 외에는 뚜렷한 득점 루트가 없으며 본머스 역시 테버니어 개인기 중심 전술에 머물러 있다. 전술적 변화가 적고 후반 교체 카드에서도 반전 가능성이 낮은 만큼 팽팽한 균형이 이어질 공산이 크다. 이 경기는 전술적 완성도보다는 수비 집중력의 싸움으로 무승부 흐름이 가장 유력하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강추. 핸디, 본머스 승, 언오버, 언더. 맨시티 대 에버턴. 핵심 포인트. 셰르키의 메잘라 침투는 에버튼 포백의 수비 간격을 붕괴시키는 결정적 전술이다. 홀란드는 하프스페이스 무너진 틈을 이용해 득점 찬스를 마무리할 확률이 높다. 에버튼은 cutback 한 번에도 수비 밸런스가 흔들리며 전환 속도에서 맨시티를 따라가기 어렵다. 결국 승부는 하프스페이스에서 갈린다. 셰르키의 대각 침투와 홀란드의 피니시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것이다. 코멘트. 맨시티는 셰르키의 침투와 홀란드의 마무리를 중심으로 완성도 높은 전술을 유지하고 있다. 하프스페이스 장악과 cutback 패턴이 완벽히 맞물리면 에버튼의 수비 블록은 버티기 어렵다. 결국 전술적 완성도와 공간 활용에서 한 단계 앞선 맨시티가 홈에서 경기를 지배하며 승리를 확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맨시티 승, 강추. 핸디. 맨시티 승, 언오버, 오버. 선덜랜드 대 울버햄턴. 코멘트. 승격팀 선더랜드는 자신감과 조직력 모두에서 리그 중위권 이상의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 엘리에제르 마엠다와 탈비의 유기적인 움직임, 자카의 공격 리듬 조율이 완벽히 맞물리며 공격의 질을 높인다. 반면 울버햄튼은 3백의 간격 붕괴와 수비 밸런스 무너짐으로 인해 경기 내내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홈의 응집력과 전술 완성도를 앞세운 선더랜드가 울버햄튼의 무너진 수비를 공략하며 승리를 만들어낼 것으로 전망된다. 추천 배팅, 일반, 선더랜드 승, 강추. 핸디, 선더랜드 승, 언오버, 오버. 바르셀로나 대 지로나. 핵심 포인트. 바르셀로나는 측면 원투 패스와 전환 패턴으로 하프스페이스 침투 효율이 극대화되고 있다. 지로나는 좌우 커버 타이밍이 느리고 이반 마르틴 결장으로 중원 밸런스가 무너진다. 전술 밸런스와 공격 템포 차이를 감안하면 바르셀로나가 홈에서 경기 주도권을 지킬 가능성이 높다. 전술 완성도, 공격 효율성, 수비 밸런스 모든 지표에서 바르셀로나의 압도적인 우위가 예상된다. 코멘트. 바르셀로나는 측면 침투와 전환 템포에서 완벽한 리듬을 만들어내며 공격 루트의 다양성으로 상대를 압박한다. 반면 지로나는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늦고 중원 밸런스 붕괴로 경기 내내 수세에 몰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경기 초반부터 바르셀로나가 압박 강도와 전환 속도를 동시에 앞세워 홈팬들 앞에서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바르셀로나 승, 강추. 핸디, 바르셀로나 승, 언오버, 오버, 강추. 네이메헌 대 트벤테. 코멘트. 네이메헌은 프로퍼의 날카로운 빌드업과 체리의 침투 움직임으로 공격 효율을 극대화할 것이다. 트벤테는 점유율 중심의 전개를 시도하겠지만 전환 속도와 수비 밸런스 모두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 경기는 프로퍼의 킬패스와 3백의 안정감이 빛을 발하며 네이메헌이 홈에서 실리적 승리를 완성할 것이다. 역습의 완성도와 전술적 조직력이 승리의 핵심이다. 추천 배팅, 일반, 네이메헌 승, 강추. 핸디, 네이메헌 승, 언오버, 언더. 이상으로 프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무료 가족방 참여 가능하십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건승을 기원합니다.